마이크를 테스팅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리틀조 뷰티플러스의 리틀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하고 조금 편안하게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제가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하고 있는 인천 가좌동의 본사 직영점입니다. 지금 뭐 디자이너들이 아직 출근 전이고, 항상 저는 뭐 1시간 전에 먼저 와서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여기도 디자이너 지금 5분이 계시는데 저희들이 이제 재오픈을 한 지 3개월이 딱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들은 지역마다 그리고 시대에 따라서 헤어 디자이너들의 사고방식이 많이 바뀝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자칫 지금 40, 50대만 미용실 원장님이 되어도 지금의 20대 젊은 헤어 디자이너와 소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미용실을 점점 운영이 힘들어서 포기를 하고 가는 분도 많고, 또 20대 새로 들어온 새내기 디자이너들도 사실 좋은 곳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미용실이 또 폐업을 하고 이렇게 문을 닫고 이러다 보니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계속 옮겨 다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그 미용실이 계속 가도 헤어 디자이너들은 자주 그 자릿수를 이동을 합니다. 헤어 디자이너들이 성공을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원장님들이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바로 사람입니다. 제가 그 사람의 굉장히 중요성을 많이 하고 있는데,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 사실 요즘같이 이런 시국에서는 위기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일하는 분위기보다는 내가 내 라이프 스타일을 더 중요시, 개인주의가 굉장히 많이 완연되어 있는 시대적인 흐름에 지금 왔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직까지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은 좋은 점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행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개인 미용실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폐업하는 이유가 혼자서 계속 처음에는 수익적인 면을 봐서 편하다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어느 틈엔가 본인의 그 자아의식이라고 그러죠. 도대체 내가 무엇인가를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해서 가게 문을 열고 손님 머리하고 기쁘고 이랬고 또 자기 나름대로 문을 닫고 놀고 있지만 혼자서 일을 계속 한다는 것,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서 간다는 것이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뭐 아프다든가, 오늘도 저희 미용실의 한 디자이너분이 나와야 되는데 몸이 아파서 뭐 한 이틀간 예약도 지금 다 막아놨습니다. 그러니까 불의 아니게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혼자서 하는 미용실들은 만약에 혼자 무슨 일이 생기면 일을 못하게 되고 수입이 끊긴다는 얘기죠. 지금 제가 같은 경우에는 그 디자이너분이 나오시지 않아도 다른 분들이 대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운영이 되고 수익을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개인 미용실보다는 이렇게 브랜드 미용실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20대 미용실에서 20대 헤어 디자이너들이 일을 하다가 나도 나중에 내 미용실을 차려볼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개인 미용실을 생각하는데 저는 정말 반대입니다. 개인 미용실을 할 바에야 오히려 요즘같이 48%, 50%를 주는 미용실에서 차라리 헤어 디자인을 일하면서 차라리 그 돈으로 다른 제2 어떤 투자를 찾아가면서 내 노후를 보장받는 게 낫다는 얘기죠. 자, 얘기가 너무 멀리 갔는데 오늘의 주제는 헤어 디자이너로서 왜 성공을 하지 못할까라는 데 대해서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미용실의 예를 들겠습니다. 이건 아마 대다수가 그럴 겁니다. 인턴을 마치고 초급 디자이너로 들어와서 여기 이제 초급 디자이너 230만 원을 받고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식대비 15만 원까지 별도로 주기 때문에 245만 원입니다. 계속해서 지원을 해줍니다. 뭐 3개월 있다가 뭐 4개월 있다가 아니라 어느 정도 본인이 나는 인센티브 48%로 넘어가겠습니다라고 할 때 저희들이 넘어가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왜? 신규 고객을 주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한 3개월 정도 지나서 매출이 한 400 정도가 되면은 조금 나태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왜냐면은 격주 5일을 근무하다 보니까 특히 20대들은 처음에는 열심히 뭐 가게 환경 분위기 때문에 열심히 하지만 조금 익숙해지면은 그때부터 조금 근무하는 형태가 조금 느슨해집니다. 왜냐하면 손님을 계속 받으니까 만약에 본인이 개인 미용실에 했다면 손님을 내가 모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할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브랜드 미용실에 가면 손님을 그냥 계속 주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하지 않아도 손님을 받기 때문에 착각을 하기 쉽다는 거죠. 자, 오히려 어떤 분들은 내가 휴일을 반납하고 20대 때 정말 열심히 해서 30대 넘어갈 때까지 내가 최소한 5천만 원을 모을 거야 라고 목표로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있습니다. 그게 어렵진 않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요즘같이 헤어 디자이너 구인이 좀 어렵고 미용실이 많은 경우, 그리고 이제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다 보니까 이 지역에서 따라서 물론 이제 뭐 서울권과 인천권과 여러 가지 지방권도 있지만 지방권에는 가격이 좀 낮은 대신에 굉장히 객수가 많기 때문에 본인이 욕심만 가진다고 하면은 수익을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만 원 매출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한 7, 8개월만 지나면 1,000만 원은 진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여건에도 불구하고 400, 500만 원대에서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사실은 본인들이 마음먹게 달렸는데 초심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근데 그게 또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과거의 선배님들은 정말 이 미용을 천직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정말 옷 입는 것부터 시작해서 메이크업, 화장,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는 것까지 정말 전투자세로 임하지만 요즘 젊은 분들은 보면은 거의 아슬아슬하게 출근을 하고 내가 손님을 받는 것보다는 내 라이프 스타일에 더 중점을 합니다. 그리고 뭐 하루에 한 30만 원 정도 매출을 넘기면 아, 나는 일 많이 했어 라고 그냥, 근데 그게 매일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 초급 디자이너들한테 이 말을 정말 해주고 싶어요. 초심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아, 나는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99%의 헤어 디자이너들이 일반적으로 그냥 평범하게 다 개인 미용실 조금 하다가 그냥 미용을 그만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미용 인구가 지금 전국에 13만 개의 약간 미용실이 있다면 평균적으로 한 3명 정도라고 미용실에 이제 근무를 한다고 생각하면 한 50만 명에서 한 70만 명, 정확하게 추정은 안 되지만 50에서 70만 명의 미용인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정말 내가 성공을 하고 내 브랜드를 만들고 내 건물 정도를 가질 수 있는 헤어 디자이너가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그런데 분명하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이 직종은. 그래서 여러분 새내기 헤어 디자이너들한테 제가 정말 당부하고 싶은 것은 초심만 잃지 않고 내가 한 5년간만 나한테 정말 집중을 하면 20대, 30대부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진짜의 삶, 진짜의 멋쟁이들은 30대부터 내 차를 끌고 다니면서 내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고 내가 내 고객을 선정하면서 높은 퀄리티의 일을 할 수 있으려면 일단 수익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수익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한 4, 5년간은 정말 몰두를 해야 됩니다. 집중을. 그냥 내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냥 4, 5년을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프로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보통 뭐 한 저희도 여기 지금 미용실 오픈 새로 이제 3개월, 지금 4개월 차 들어가는데 디자이너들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손님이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은 뭐 600만 원 하는 사람도 있고 700만 원 하는 사람도 있고 아직도 400만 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조금 그래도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30대 헤어 디자이너들은 열심히 하는데 20대 디자이너들이 좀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하나, 제가 선배로서 여러분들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방법 하나는 초심을 절대 잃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 고객을 한 분 한 분을 소중히 생각하고 그 고객의 데이터 기록을 정확하게 기록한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오실 때도 더 정성을 다해서 추천과 제안을 해서 그 손님을 나의 VIP 고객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최소한 5년 동안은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도 합니다. 남자나 여자분들 5년 동안은 데이트도 하지 말고 남자 여자 관계 그렇게 중요하느냐고. 사실은 그 이후에 27, 28 때 네 수익이 실질적으로 500만 원 이상씩 벌어가고 안정적인 구조가 됐을 때는 세상이 보는 시선이 달라진다고. 내가 높게 올라갈수록 내 삶도 높게 올라가는데 매일 밑바닥에 이렇게 있으면 결국 그 세계 안에서 맴돌다가 그만둔다는 거예요. 500을 찍어야 600을 가고 600을 찍어야 돈 1000만 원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제 말을 믿어보시고 선배로서, 그리고 지금 현재 미용실을 운영하는 원장으로서, 그리고 지금 현재 프랜차이즈라는 브랜드의 대표로서 여러분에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래도 현장 가면서 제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제 얘기가 정확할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처음 내가 미용을 했는데 돈을 벌 수가 없어. 그런 말은 없습니다. 어떤 직종이든 내가 최선을 다하면 거기에 답은 있습니다. 특히 미용 같은 경우 요즘같이 48%를 주는 인센티브 제도라면 이거는 내 미용실을 차릴 이유가 없고, 좋은 미용실에서 내 고객을 모아서 정성을 다하고 내 고객에게 투자를 하면 1,000만 원을 하면은 400이고 2천만 원을 하면은 거의 돈 1,000만 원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구조. 여러분이 개인 미용실을 가도 내가 혼자서 2천만 원 찍을 거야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근데 세금을 주고 집세를 내고 이러는 것보다 오롯이 내가 다 가져갈 수 있는 이 구조가 오히려 같이 영업을 해주고 이런 큰 미용실에서 일하는 게 저는 여러분의 미래가 더 밝다고 정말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 미용실을 하고 싶다, 내가 하면 잘할 거야. 왜 많은 분들이 개인 미용실에서 거의 99%가 다시 폐업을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까? 그 점을 꼭 상기하시고요. 좋은 미용실을 찾으셔서 여러분이 5년간을 정말 집중적으로 해서 여러분의 수익이 일단 500을 먼저 500만 원을 넘게 받아가고 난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제2의 도약을 또 준비하는 것이 저는 그게 순서라고 합니다. 그렇게 가다 보면은 절대 망할 수는 없습니다. 제 경험이고 지금도 현재 일하고 있는 분들의 또 경험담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출발하는 20대 초반의 새내기 디자이너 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곳에서 머물러서 5년 동안을 집중을 하고 거기에 정성을 다해라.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미용실 선택은 중요하겠죠, 물론.
자, 미용사로서 성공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오늘 짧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게 되고요. 유튜브에 만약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헤어카페 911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헤어카페 911에 많은 정보가 있으니 그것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